안녕하세요, 점퍼입니다. 네, 오늘은 그 당신이 전원주택에 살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살아보니까 아니, 벌레가 저는 이렇게 많을 줄 몰랐거든요. 제가 뭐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게 어디서부터 왔는지 바닥에서부터 막 벽을 타고 막 이 층, 삼 층까지 지네 비슷하게 생긴 거? 그런 게 막 올라와요. 그리고 뭐 거미는 뭐 당연하고 그리마 같은 것도 좀 있고, 아니, 생각보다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저희 집이 완전히 뭐 숲속에 있고 그런 집도 아닌데 그렇게 벌레가 많을 줄은 전 정말 몰랐습니다. 근데 뭐 벌레 퇴치하는 그런 약 같은 게 있어가지고 벽에다 이렇게 뿌려주니까 뭐 거의 다 죽긴 했는데, 벌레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어, 전원주택에 사시면 좀 힘드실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하자가 많을 수가 있어요. 그 신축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신축한 업자한테 하자 보수 뭐 이런 걸 해달라 하면 될 것 같고, 근데 구축을 사는 경우가 있잖아요. 옛날 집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업자가 지었는지, 근데 특히 전원주택 이런 거는 뭐 삼성, 래미안 이런 데가 지은 게 아니거든요. 그냥 일반 업자들이나 뭐 중소업체에서 지은 거기 때문에 그 품질이 담보가 잘 안 돼요. 그리고 뭐 설계도도 뭐 없는 경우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하자가 있어도 이게 대체 어디서 하자가 나는 건지 어디서 물이 새는 건지 알기 어려운 경우, 안다 하더라도 그거 고치려면은 수백 수천이 들을 수도 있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동네 주민을 좀 잘못 만나면 세가 좀 있을 수도 있고요. 제가 사는 동네는 뭐 전혀 그런 건 없는데 어떤 그 기존 주민들과 새로 온 주민들의 불화가 있을 수가 있죠. 어떤 문제인지 너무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주택을 사신다면 미리 동네 분위기라든지 동네 사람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분쟁거리는 없는지 그 미리 사전조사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환금성이 많이 안 좋은 데가 많아요. 특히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좀 변두리라든지 자연 환경은 좋지만 도심에서 먼 곳에 있는 곳들이 많죠. 그래서 수요가 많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근데 사람이 살다 보면은 집을 팔고 나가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직이라든지 취업이라든지 뭐 가족이 사망을 했다 라든지 뭐 취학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거주지를 옮겨야 되는 때가 있는데, 뭐 피 받는 거는 둘째 치더라도 그냥 내가 샀던 가격에도 안 팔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뭐 네이버나 뭐 다음이나 아니면 뭐 부동산에만 물어봐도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엄청 싸게 해도 안 팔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제 생각에는 만약에 산다면 환금성이 좋은 곳, 그런 곳을 부동산 시세 조사라든지 현재까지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되었는지 앞으로의 전망이 어떤지 근처에 뭐 대규모 시설이 들어온다, 교통 편의 시설이 들어온다, 이런 거, 그런 거를 좀 알아보고 어, 전원주택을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은 일단 춥습니다. 전원주택은 추워요, 비교적. 근데 왜 그러냐면은 보통 아파트에 살다 보면은 아파트는 윗집, 아랫집, 옆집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근데 거기도 다 사람들이 살기 때문에 뭐 당연히 간접적으로 단열이 되겠죠. 근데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강이 보이는 집이면은 강바람이 막 불 거고, 어, 바닷가에 경치 좋은 곳에 있다, 그럼 바닷바람이 불 거고, 그 집 혼자서 그냥 통으로 바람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춥죠. 그리고 전원주택은 엄청 잘 지어진 집은 모르겠지만 단열이나 이런 게 제대로 안 된 집도 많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막 바람이 불고 기온도 낮아지고 하니까 엄청 춥고, 보일러는 보일러대로 때도 춥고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시설이 많이 부족하죠. 편의시설이 부족하고 그 문화생활이 많이 어렵습니다. 이건 뭐 통상적인 경우를 말하는 건데, 도시에서 가까운 뭐 타운하우스라든지 단독주택 단지라든지 이런 데는 그나마 나은데, 진짜 많이 변두리라든지 뭐 도심에서 많이 먼 곳들은 그런 시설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좀 어떻게 보면 이게 뭐 자연이나 이런 게 좋긴 하지만 좀 재미가 없고 심심하고 뭐 그럴 수가 있습니다. 또 예를 들어서 병원이 뭐 너무 먼 데 있다. 그러면은 뭐 본인이 몸이 아프거나 하면은 왔다 갔다 하기도 어렵겠죠. 음. 위급한 상황에는 뭐 그냥 집에서 뭔가 잘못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가 찾아오기가 어렵습니다. 가까운 데 있어야 찾아오기 쉬울 텐데, 통상 뭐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도심이나 이런 데서 먼 데 있기 때문에 가족이나 친구가 멀어질 수도 있거든요. 아무래도 거리가 멀면은 찾아오기가 힘듭니다. 네, 그런 경우가 있고, 그리고 게이티드 커뮤니티라 그러죠. 관리소가 앞에 있어서 차량 통행이나 이런 거를 막아주는 그런 단지가 있잖아요. 그런 단지는 아무래도 방범이나 이런 부분에서 좋은데, 그렇지 않은 개방된 단지들, 관리실이 따로 없는 집만 지어놓고 파는 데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그냥 개척해가지고 땅 사서 그냥 홀로 집을 지은 데라든지, 그런 데는 아무래도 좀 방범이 취약하기 때문에 무섭습니다. 이런 단독주택이나 전원주택은 그런 방범에서 많이 좀 취약한 부분이 있다. 그리고 너무 외딴 데 있으면 좀 외롭습니다. 좀 아무래도 뚝 떨어져 있으니까 좀 외로운 부분이 있죠. 음, 성격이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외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주 근접, 근접도가 너무 떨어지고 이러면은 힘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 교육 문제가 있죠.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이들은 이렇게 좀 주택이나 마당도 밟고 뛰어놀고 하는 것도 좋지만, 아이들 교육 문제라든지 세상은 이렇게 빨리 발전해 나가는데 뒤처지는 낙후되어 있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 교육 문제, 그런 것에서 좀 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원주택을 생각하시는 분이라면은 이런 단점들이 많이 있으니까 최대한 이런 거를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사셔가지고 어, 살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